초여름 바람이 불어오면 잊고 있던 매실향이 기억을 깨웁니다. 매실청을 담그던 계절은 지나고 이제는 매실이 익어가는 계절입니다. 매실나무는 이른 봄 가장 먼저 꽃을 피웁니다. 잎보다 꽃이 먼저 피는 그리움의 나무. 매화는 매실나무의 꽃입니다. 찬바람 속에서 피어 봄의 전령이 되었지요. 학명은 Prunus mume P R U N U S M U M E. 장미과 벚나무 속 원산지는 중국 남부입니다. 꽃말은 고결한 마음, 기다림, 인내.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향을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설은 이렇게 전해집니다. 어느 가난한 노부부가 눈 속에 핀 매화를 보고 봄이 올 걸 믿었다고 해요. 매실은 초록일 때 수확해 매실청을 담그고 익으면 노랗게 변해 그 자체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익은 매실은 단맛과 신맛이 어우러진 황금빛 열매. 가장 완숙한 순간에만 느낄 수 있는 깊은 풍미입니다. 매실은 몸에 이로운 천연 건강식품입니다. 소화 촉진, 피로 회복, 해독 작용에 탁월하죠. 천연 소화제라 불릴 만큼 위장 기능을 도와주고 식중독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익지 않은 생매실은 독성이 있으니 반드시 가공해서 드셔야 합니다. 꽃에서 열매까지 매실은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익어갈수록 그 향은 더욱 깊어집니다.